내 손안의 오피스 유니시티 마이비즈. 쉽고 간편한 비즈니스 파트너 유니시티 마이비즈. 유니시티 마이비즈 마이페이지 사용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좌상단의 아이콘을 통해 마이페이지의 하위 메뉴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메뉴에 들어가시면 나의 실적, 월별 달성 현황, downline의 상태, 마지막 주문 등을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우측 상단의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 화면에 정렬된 내용들을 정리할 수 있으니 잘 활용하셔서 보다 편리하게 마이비즈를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개인정보 수정 메뉴에는 처음 가입할 때 입력했던 정보들이 적혀 있는데요. 이 메뉴에서 정보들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 아래에서는 커미션을 지급받을 계좌를 등록 및 변경하실 수 있는데요. 이전에는 전화와 서류 작업이 필요했다면 이제는 간단한 실명 확인 절차만 거친다면 쉽게 계좌를 등록 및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입 당시 본인의 후원자 정보를 잘못 입력하셨다면 보이는 후원자 변경 신청을 클릭하여 변경을 신청할 수 있는데요. 이 기능의 경우 가입한 지 30일 이내에 신청해야 하고 라인 변경 등의 경우에는 그 처리가 불가한 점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카카오 연결 방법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카카오톡 계정과 마이비즈 계정을 연동 또는 해지시킬 수 있는데요. 아직 카카오 계정이 연동되지 않은 기존 회원분들께서는 카카오 연결을 활성화시켜 주시면 카카오 계정과 마이비즈 계정을 연동시킬 수 있습니다. 한번 연동시킨 후에는 이제 카카오 계정으로도 빠르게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마이 쇼핑 메뉴에서는 그동안 구매하였던 정보들을 최근 날짜 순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가장 우측의 처리 결과란에서 현재 접수된 주문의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각각의 주문을 클릭하면 배송 정보, 결제 정보 등의 주문 상세 정보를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정기 주문 내역에서는 정기 주문으로 구매한 내역이 표시되는데요. 정기 주문은 유니시티 오토십 프로그램 사이트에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마이비즈와 오토십은 자동으로 연동되어 있어 새로운 로그인은 필요 없으니 참 편리하겠죠? 다음은 배송지 관리. 배송받을 주소를 미리 추가하여 주문 시에 쉽게 변경할 수도 있는데요. 이 배송지 등록 횟수에는 제한이 없으니 자주 배송시킬 주소를 전부 등록해 놓으시고 필요 없는 배송지는 삭제하신다면 한층 더 간편하고 빠르게 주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단, 기본 배송지는 한 개만 지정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제3자 주문 동의입니다. 이 항목에 동의하게 되면 상위 라인 회원이 본인의 회원번호를 이용하여 대신 주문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회원 탈퇴입니다. 해지하시고자 하는 당사자의 명의로 본인 인증을 받아야 회원 탈퇴 처리가 완료됩니다. 마이페이지에서 나의 정보를 알맞게 설정하고 확인하여 더욱 편하게 마이비즈를 이용해보세요. 내 손안의 오피스, 유니시티 마이비즈.